베드로와 요한이 사람들에게 말하고 있을 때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나타나서 예수가 죽었다가 부활했다는 사실을 사람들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에 분노하여 그들을 잡아가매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이튿날까지 가두어 두니라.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5천이나 되었더라. 이튿날 관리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에 모였는데 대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와 요한과 알렉산더와 및 대제사장의 문중이 다 참여하여 베드로와 요한을 세워놓고 신문하되,
당신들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는 거요?
이에 베드로가 성령에 충만하여 대답하여 가로되,
백성의 지도자들과 장로들이여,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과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에 대하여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당신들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잘 들으시오. 당신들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으나 하나님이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이 예수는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그들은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무식한 사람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또 그 전에 예수와 함께 있던 줄도 알고 또 병 나은 사람이 그들과 함께 서 있는 것을 보고 비난할 수가 없는지라. 공회에서 나가라고 명하고 서로 의논하기를,
저 사람들을 어떻게 하면 좋겠소?
그들을 통하여 유명한 표적이 나타난 사실을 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에게 알려졌으니 우리도 부인할 수 없는 일이요. 사람들에게 이 소문이 더 퍼지지 못하게 그들을 위협하여 이후에는 예수의 이름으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게 하는 게 좋겠소.
그들을 다시 불러 엄하게 말하되,
이후로는 절대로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그러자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가로되,
하나님 앞에서 당신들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해 보시오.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소이다.
그들은 백성들 때문에 그들을 어떻게 처벌할지 방법을 찾지 못하고 다시 위협하여 놓아주었으니 이는 모든 사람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림이라. 이 표적으로 병 나은 사람은 40여 세나 되었더라. 풀려나온 사도들이 그 동료에게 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과의 이야기를 다 들려주니, 그들이 듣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부르짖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신 이여,
또 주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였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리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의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하신 이로소이다.
실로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대적하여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성이 모였나이다.
주여, 이제 그들의 위협 앞에 놓인 우리를 굽어 살펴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그들이 기도를 마치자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돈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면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주더라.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라 하는데 그가 그의 밭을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었더라.